스페인의 레전드 수비수 라모스가 스페인 국가대표를 은퇴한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글로벌 매체 이에스피엔은 한국 시간 이십사일 라모스는 스페인 새 사령탑 루이스 데라 푸엔테 감독 계획에 속하지 않는다는 소식을 듣고 마지못해 국가대표 은퇴를 선언했다. 그는 지난 목요일 데라 푸엔테 감독에게 전화를 받고 파리 생제르맹에서 기량과 상관없이 발탁하지 않을 것이라는 소식을 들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라모스는 개인 에스엔에스에 국가대표를 이제 떠나게 되었다. 이제 나를 쓰지 않을 것이라는 현직 감독의 전화를 오늘 아침에 받았다. 나이나 다른 이유 때문이라기보다 내가 국가대표의 수준에 못 미치기에 그렇다고 받아들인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몇 년 동안 여러분의 응원에 매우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다. 잊을 수 없는 추억, 함께 달성했던 타이틀, 그리고 스페인 국가대표 역대 최다 출전자라는 것은 엄청난 자부심으로 남을 것이다. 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라모스는 세비야 에프씨 유스팀 입단 테스트를 거쳐 팀에 입성한 후 절친이 된 푸에르타와 양쪽 수비 포지션을 맡으며 탄탄한 수비진을 구축했습니다. 십 대의 나이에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시즌 리그 경기에서 여섯 번이나 출전하며 축구 천재의 면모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라모스의 잠재력을 보고 영입을 시도하지만 조건에 대한 이견으로 결렬되었습니다. 그 후 이천사 년 유일구 유럽 선수권 대회에서 빛을 발한 라모스는 열아홉 살에 삼백칠십억이라는 당시 꽤나 많은 이적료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합니다. 레알 마드리드로 입단 후 얼마 되지 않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첫 골을 기록한 라모스는 그때부터 골 넣는 수비수라는 명성을 얻게 됩니다. 이천구 십 시즌 레알 마드리드는 리그 준우승, 챔피언스 리그 십육 강 탈락이라는 처참한 성적표에도 불구하고 라모스는 최고의 폼을 보여주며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에서 스페인 국가대표 주전으로 활약하여 월드컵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이것은 스페인 대표팀이 유로 이공공팔 대회 우승 이후 연속해서 들어올린 우승 트로피였습니다. 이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그 이후 유로 이공일이 대회에서도 스페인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축구 강국이라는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대표팀에서 이룬 삼 연패를 소속팀에서도 이루어냈습니다. 이공일공 일이 시즌 조세 무리뉴 감독이 레알 마드리드로 오게 되면서 스페인 리그컵인 국왕컵에서 벌어진 엘 클라시코 더비에서 승리하며 십팔 년 만에 정상을 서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해인 이공일일 일이 시즌에는 라리가 최초 승점 백 점을 기록하며 사 년 만에 리그 우승 타이틀을 가져왔습니다.
그 후 이공일이 일삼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 이공일오 일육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 이공일육 일칠 시즌 유에파 슈퍼컵 우승 등 라모스의 기록은 대단했습니다. 특히 이공일오 일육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 당시 결승전에서 선제골을 넣고 이공일육 일칠 시즌 유에파 슈퍼컵에서는 후반 추가 시간 동점골을 넣는 모습으로 골 넣는 수비수 스트라이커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역사를 쓴 라모스는 구단과 계약 기간에 대한 조율이 되지 않아 이공이일 이이 시즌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였습니다. 이적 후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할 수 있을까 기대했지만 이공이일 이이 시즌 라모스는 PSG 팬들이 기대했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대표팀에 차출되지 못했습니다. 이십사 일 은퇴 선언으로 라모스의 국가대표의 커리어는 이공일팔 러시아 월드컵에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국가대표의 커리어는 끝났지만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활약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공이일 이이 시즌에 부상을 당해 어려움을 겪으며 자존감이 바닥을 쳤지만 이공이이 이삼 시즌 현재는 안정적으로 경기를 출장하며 건강하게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스페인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은 모습은 보지 못하겠지만 라모스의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